안녕하세요. 이지 AIoT 안전관리 시스템을 개발한 메디치소프트입니다. 이지 AIoT 안전관리 시스템은 조선 제조 현장에서 중대재해 사고를 사전에 예방하고자 개발된 솔루션으로 AIoT device와 연계하여 안전관리자에게 신속한 통보와 조치를 가이드합니다. S 위험 상황 페이지에서는 실시간으로 현장 상황을 확인하고 카메라를 선택하여 팝업 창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작업 현장을 AIoT device를 활용하여 실시간으로 촬영하고 모니터링합니다. 근로자의 떨어짐, 끼임, 부딪힘 등과 같은 사고 위험을 AI 기술을 활용하여 사전에 탐지합니다. 위험 상황이 탐지되면 안전관리자에게 문자나 카카오톡으로 사전 경고 메시지가 전달되어 즉각적인 조치를 가능하게 합니다. 작업 현장의 AI 탐지 결과를 지속적으로 학습하고 이를 토대로 현장에 최적화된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이지 AIoT 안전관리 시스템은 AIoT device와 AI 기술의 결합을 통해 안전한 작업 환경을 보장합니다.